성도의 사귐은 시공을 초월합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요한의 사귐은 당시를 살아갔던 성도들에게만 국한된 게 아니었습니다. 요한은 이미 죽었다지만 오늘날에도 여전히 살아서 우리들과 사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바로 한 생명 안에서 믿음이라는 통로를 통해서 말이죠. 요한과 우리의 사귐을 가능하게 해준 주제가 예수님이었듯이 우리끼리의 사귐의 주제도 예수님입니다. 그러하기에 저 멀리 바다 건너에 살고 있는 언어와 문화가 다른 성도들하고도 언제든지 하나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주님 안에서 가능해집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